A는 먼저 구해야 됩니다. A는 알지? 에이 원 더하기 뭡니까? 엔 마이너스 일에 이. 좋아요. 그쵸? 얼마 나옵니까?
예.
이 엔? 얼마? 어, 이 엔만 나오냐? 열나 쉬워요. 그죠? 여러분 에스엔 <clears throat> 어떻게 구합니까? 공식 여러 개 있죠? 바로 갑시다 그냥. n분의 뭐예요? 이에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d라는 거죠. 맞습니까? 이분의 n이 n이죠 그냥. 그죠? n까지니까. 자, 두 배죠? 얼마? 사 더하기 엔 마이너스 몇 배? 두 배입니다. 그럼 여러분 정리 얼마입니까? 이 엔 더하기 얼마 나와요? 이 엔 더하기 이라는 거죠. 이 사라집니다. 맞습니까? n제곱 더하기 n이지만 이렇게 쓰는 것보단 얘가 훨씬 낫다. 왜 그러냐고? 해보면 알죠. 여러분 이게 뭐라고? 이게 에스케이가 뭐라고? 여기다가 에스엔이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죠. 에스케이는 뭐야? n 대신에 k만 넣으면 돼. 이게 뭡니까? 다 끝났네. 분수 수열이에요. 그럼 뭐 하면 됩니까? 분수 한번 해보죠. 자, 여러분 얘를 한번 쭉 풀어볼까요? 어떻게 나옵니까? k에 일 넣어봐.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이 곱하기 삼분의 일. 어디까지? k 곱하기 k 플러스 일인데 얘는 뭐가 되죠, 여러분? 뒤에서 앞에 빼니까 일 나오죠. 그럼 뭡니까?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어디까지? k분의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일까지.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가운데 전부 다 사라진다. 그런데 뭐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 얘도 영 나오죠, 결국엔. 이게 n이고, 그쵸? 그럼 뭐 다 뭐 나옵니까? 답은 일이 나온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보시죠. 이백이십삼 페이지 넘어가면요. 예, 특수한 무한급수가 나옵니다. 예, 쉽게 말하면 가로치고 알쏭달쏭 무한급수예요. 예, 알가 모르가, 알다도 모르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런 무한급수 있다 봅시다. 계속 더하고 있죠. 여러분 빼기가 있다 해서 무한급수가 아닌 거 아니야. 빼기를 더한 거죠. 맞습니까? 계속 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수렴할까 발산할까?
이건 잘 보세요. 얘를 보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하면은 이분의 일 되고, 그죠? 줄었다가 늘어났다가 줄었다 늘어났다 계속 이러고 있죠. 그지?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요. 얘와 얘를 짝지을 수 있는 겁니다. 얼마 나옵니까? 영. 얼마 나와요? 영. 그럼 보세요. 여기까지 더하면 다 영 나오죠. 그지? 그럼 뭐 돼? 그 애가 일인 것처럼 보이죠? 그죠? 짝수개를 더하면 일인 것처럼 보이는데 얘를 더하면 어때? 또 일이 아닌 숫자가 돼가죠. 맞습니까? 그죠? 여러분 이건 중요한 게 뭐냐면요. 봐봐. 선생님이 이렇게 보셔야 할게요. 좀 간단하게 말하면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파이브가 있는데 에이 원, 에이 쓰리, 에이 파이브는 전부 다 일 나옵니다. 다 더하면, 그지? 홀수개 더하면 다 일 나와요. 그치? 맞습니까? 예를 들어볼까, 여러분? 홀수개, 쉽게 말하면 홀수개고요. 어려운 말로 뭐 합니까? 어려운 말로 하면 뭐 에이 원 플러스 얼마? 에이 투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어디? 얘가 뭐 이 케이 플러스 일 꼴 홀수개 끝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럼 얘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입니까? 얘 이 케이 플러스 일까지. 아니면은 얘를 뭐 하면 뭘 쓰면 돼? 이 엔 플러스 일까지 에이케이. 얘는 무조건 일 나오더라. 그쵸? 여러분 또 뭡니까? 짝수개 뭐가 있죠? 에이 원부터 어디까지입니까? 에이 이엔까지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봐봐. 여러분 짝수는 어때요? 확실한 건 일이 아니에요. 그죠? 에이 투까지 더한 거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이고요. 에이 포까지 더한 거 얼마예요? 얼마입니까? 또 일에서 삼분의 일 뺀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 얘를 선생님이 단순화시키면요. 여러분 단순화시키면 되게 쉬워. 뭐냐면 앞에 있는 건 사라지고 뭡니까? 뒤에 있는 것만 남죠. 그건 뭡니까? 얘 A의 이에는 뭐랑 같냐면요. 해보니까 일 마이너스 얼마 나옵니까? 이일 때 이, 그죠? 맞습니까? 사일 때 삼. 어떤 거랍니까? 대충 보니까 뭐 n, n, n분의 일이냐? n분의 일까지는 아니죠. 하지만 n으로 표현된 어떤 숫자 되겠죠. 맞습니까? 그죠? 근데 여러분 어때요? 얘하고 얘가 limit를 달아주면 어떻게 됩니까? limit를 달아주면 어떻게 돼야 돼? 얘가 둘이 같아야 돼. 그래야지 수렴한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얘는 어차피 일이죠. 단어 많아요. 하지만 얘는 어떻습니까? 얘도 어차피 보면 뭐야? 무한대분 일 나오지. 얘도 일 나온다. 그래서 홀수 번째 항하고 짝수 번째 항을 더한 것이 똑같이 일이 나오기 때문에 얘는 뭡니까? 일로 수렴한다고 보는 겁니다. 반대로 말하면 뭐냐면요. 홀수하고 짝수하고 같이 다른 게 있어요. 걔는 뭡니까? 진동을 찾으면 되겠죠? 진동. 맞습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홀수, 짝수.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그죠? 걔는 뭡니까? 진동도 일종의 발산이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해 갑니까? 혹은 여러분 얘를 금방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 어쨌거나 더하면 사라지긴 사라지는데 계속 더하는 값이 어때요? 무한대분의 일 값이 되지. 그죠? 더하고 빼는 값이 막 작아져. 그런 거 어때요? 어차피 일로 수렴하는 겁니다. 근데 가끔씩 뭡니까? 더하고 빼는 게 어때요? 얘 큼지막한 애도 있습니다. 얘는 뭐야? 무조건 발산이다.
아시겠습니까? 왜? 얘랑 얘랑 더한 것이 차이가 너무 크게 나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은 발산을 봐야 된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여러분 굉장히 재밌는 문제 나왔습니다. 유제 일 번 풀어보세요. 여러분 유제 일 번을 보면요, 일 번과 이 번이 모양이 거의 비슷하죠? 근데 답이 완전히 달라요. 아시겠죠? 여러분의 수학적 센스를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유제 일 번 풀어보세요. 자, 여러분 그러면 그 유제 일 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자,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이에다가 더했는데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사분의 삼 더하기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오분의 사 더하는데 이렇게 더하고 있죠. 여러분 중요한 게 뭡니까? 얘 괄호의 의미를 아는 사람.
그럼
그럼 괄호를 먼저 더하는 거예요. 괄호를 먼저 더하는 것이 일 차 의미고요. 두 번째는 뭡니까? 이렇게 더할 수 있어 없어? 불가능합니다. 더하려면 이렇게 더하고 더하려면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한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죠? 그럼 여러분 한번 선생님이 여기까지만 더해볼까? 여기까지 더했죠? 아니 먼저 해보자. 여기까지 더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더하는 순간 뭐 돼? 가운데와 가운데와 어때요? 사라집니다. 그럼 뭐랑 같이 결국에? 이분의 일 더하기 뭐예요? 사분의 삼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죠? 또 여기까지 더했다. 그럼 뭐 됩니까? 네, 더하면 사라집니다. 맞아요, 여러분? 그럼 뭐해? 딱딱딱 더하면 여러분 결국 뭐냐면요, 이분의 일은 무조건 살아남죠. 그죠? 가운데는 다 죽어요. n번째까지 더하면 뭐 됩니까? 얘 다 사라집니다. 그럼 뭐만 남아요? 네, n 플러스 이분의 n 플러스 일이 되고 여기다가 뭐 합니까? 끝이 없으니까 비록 보이진 않지만 우리가 점점점이라는 것은 뭐야? 굉장히 아마추어적이잖아요. 그죠? 전문용어로 뭡니까? limit n이 무한대라고 합니다. 이거 얼마 나옵니까? 일 나오죠? 답은 이분의 삼이 나온다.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참 이 문제가 이것만 나오면 재미가 없어요. 재밌는 게 뭡니까? 괄호가 없을 때야. 여러분 괄호가 없을 때는요 뭐가 달라질까요? 괄호가 없습니다. 괄호가 없죠. 괄호가 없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에이 원, 에이 투죠. 에이 쓰리, 에이 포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봐봐. 아까 우리가 괄호가 있었던 건 뭐냐면 뭐냐면요, 항상 뭐만 더한 거야? 짝수 항만 더한 거야. 짝수 항까지만 더한 겁니다. 맞습니까? 그쵸? 짝수 항까지만 더하면 어떻게 돼? 값이 어떻게 합니까 그럼? 짝수 항까지만 더하면 어때요? K에서 값이 어때? 네, 바뀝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 어때요? 홀수항 홀수항? 선생님이 홀수항까지만 더하면 어때요? 이거 얼마 나옵니까? 이분의 일 나오지. 또 홀수항 볼까? 얘가 에이 원이니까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얘 에이 파이브죠. 홀수항까지 더하면 또 뭐 나옵니까? 얘 무조건 이분의 일 나와요. 맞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그 전문용어로 어떻게 했습니까? 홀수항까지 더하는 건 이거죠. 시그마 케이는부터 어디까지? 이엔 플러스 일까지입니다. 맞습니까? 그럼 에이케이는 무조건 뭐 나온다? 무조건 이분의 일 나오더라. 해보니까. 그렇죠? 얘가 뭐라고요? 얘가 홀수항. 그죠?
그럼 여러분 짝수 한번 볼까요? 짝수 보니까 해본 거 아죠? 우리 해봤잖아. 짝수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짝수 아까 이거였잖아. 짝지은 거. 해보니까 어떻게 돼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것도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 거죠. 뭐 똑같이 상관없습니다. 무한대로 갈 때 k는 일부터 이엔까지 a의 k는 얼마나 나왔어요? 해보니까 이분의 삼으로 가더라. 그죠? 얘는 봐봐. 여러분 굳이 그림을 그린다면은 뭐 이런 식이죠. 홀수는 계속 이거 하고 있고요. 그죠? 이 짝수는 어때요? 값이 어때요? 값이 조금씩 올라가면서 이렇게 붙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 둘이 맞나요? 안 맞나요? 안 맞는다는 거죠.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죠? 이게 뭡니까? 진동이죠. 진동이기 때문에 발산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 말의 의미를 잘 알아야 돼. 가로 치는 거 의미는요, 한꺼번에 더한다는 거고요. 가로 안 치는 것은 홀수랑 짝수랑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자, 오늘 봅시다. 이 부분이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백이십사 페이지고요. 무한급수의 수렴 조건이다. 여러분 시험에서 이런 시험 나와요. 이 무한급수가 수렴한다면 그 이유를 들고 조건, 그죠? 조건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값을 구하여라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선생님 말 잘 들으세요. 얘 뜻이 뭡니까? 무한급수예요. 그죠? 에이엔을 더하는데 끝이 없죠. 여러분 얘가 수렴하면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반항 에이엔은 무조건 영입니다. 그럼 당연한 거 아니에요? 왜냐면요, 이 뜻이 뭡니까? 얘 뜻은요, 에이원부터 에이투 어디까지? 에이엔을 지나서 A의 무한대까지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봐. 얘 다 더하는 것이 한 값 있죠? 어떠한 특정 값으로 수렴한다면은 더하면 더할수록 어때야 돼? 그 값이 작아져야 됩니다. 더하면 더할수록 이렇게 커진다거나 일정한 값이면 어때? 여러분 일정하게 백만 분의 일만 더해봐. 하지만 무한대 더한다는 건 어때요? 계속 커진다는 거죠. 그죠 여러분? 갈수록 더하는 값이 여러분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작아져야 됩니다. 그쵸? 그래야지 여기의 넓이가 항상 일정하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그 조건이 뭐냐? 무한급수가 수렴했다면은 그 말을 뒤집으면 뭐랑 같아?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일반항은 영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 이거의 역 있죠? 역. 반대만 물어볼까? 여러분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보세요, 이거 에이엔이 영이라면은 얘를 쌓아놓은 무한급수는 수렴할까 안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명제 시간에 졸았죠? <laughs> 여러분 어때요? 원래 있는 명제가 참이라 해서 여기 명제 참입니까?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별개의 문제예요. 선생님 왜 그런지 내가 이따 증명해 줄게. 선생님 얘랑 보여줍니다. 여러분 선생님 물어봅니다. 그러면 물어볼게. 얘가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에이엔이 영이 아니라면은 얘는 수렴하지 않을까요? 발산이니까?
당연하죠. 왜? 얘가 영이 아니면 쌓아봐. 어때요? 당연히 발산하겠지. 근데 뭘로 증명할 수 있다? 대우명제니까 성립한다는 겁니다. 이거에 거짓인 거 있죠. 뭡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 영이 아니라면, 그죠? 얘는 수렴하지 않는다. 대우명제이기 때문에 참이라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그래요. 그럼 여러분 이거 하나 풀어보죠. 자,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갈 때 n 플러스 이분의 이엔이 뭐야? 무한급수죠. 발산이면 보여라. 딱 하나 나왔는데 여러분 더하면서 여러분이 아까처럼 뭐합니까? 일반항 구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뭐만 하면 돼? 얘 지운 게 에이엔이죠. 그죠? 맞습니까? 얘 지운 게 에이엔입니다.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러분 이거 얼마 나옵니까? 이 나오잖아. 여기 보세요 여러분, 분모 분자는 뒤에 있는 거 쓸모가 없어요. 나누면 뭡니까? 이라는 겁니다. 얘 이예요. 그럼 뭐해? 이를 무한대 더하면 당연히 발산하겠죠. 얘 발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런 선생님이 이제 중요한 거 물어본다. 자, 여러분, 이 얘는요, 여러분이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돼요. 시그마 k는 일부터 무한대까지 k분의 일. 수렴 발산 지금 빨리 증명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이 말입니다. 보세요. k가 일부터 무한대로 갈 때 k분의 일이죠. 그럼 첫째 항 뭐 나올까? 첫째 항이 일분의 일 나오죠. 그 다음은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점점점점점점 뭐 계속 나오겠죠. 그죠? 예.
그 우명재 영어 때문에 못 온대.
네, 그래요. 녹음된 거 알고 있죠. 네, 우명지가 <laughs> 영어 때문에 못 온 것은 예, 영원토록 모든 사람들에게 기억이 될 거야. <laughs> 아시겠죠, 여러분? 좋아요. 발산이라고요? 왜 발산이야?
계속 그냥 더하는.
예, 여러분 잘 보세요. 어차피 이거 무한급수지. 여러분 뭐만 증명하면 돼? k분의 일이지. limit n이 무한대 하면 뭐 나옵니까?
영,
뭐 나와 이거? 어, k죠, k. 이거 뭐 나옵니까?
영, 영,
영 나옵니다, 이거. 그쵸, 여러분?
네.
그럼 어때? 계속 더한 숫자 작아지지? 그죠? 그럼 얘는 어때야 돼요? 어떤 특정한 수로 수렴할 것 같지만은 미안하게도 얘는 발산입니다. 발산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외우셔야 됩니다. 일분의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칠분의 일, 백분의 일, 만분의 일 계속 더하는 건요. 얘는 발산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왜 그런지 설명해 줄게요. 여러분 참 증명하는 방법이 거지 같아요. 하지만 외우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얘랑 관련해서 설명할 텐데 봅시다. 얘랑 얘 비교해 볼까요? 선생님 아래 쓴 거 보세요. 일분의 일과 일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똑같죠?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사분의 일과 사분의 일하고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누가 더 큽니까?
예, 여러분 이쪽이 더 커요. 그죠? 여러분 그 다음 뭐 나올 거예요? 뒤에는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칠분의 일, 팔분의 일 나오고 있죠. 생에다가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 할게요. 아, 누가 더 큽니까? 예, 위쪽이 더 커요. 여러분 알고 있죠? 왜? 분모가 작은 게 더 큽니다, 이게. 그건 뭐냐면요. 얘는 얘보다 어때요? 확실히 크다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쵸? 근데 여러분 이거 더하면 얼마 나옵니까? 이분의 일 나오죠. 이거 더하면 얼마 나옵니까? 팔분의 사가 되죠? 네, 이분의 일 나옵니다. 여러분 이런 시험 꼭 어떻게 하면요. 이는 일 더하기 이분의 일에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어때요? 더해지는 숫자가 일정하게끔 만들 수 있다는 거죠. 확실한 건 여러분 얘는 뭡니까? 발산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어때요, 여러분? 이 숫자보다는 얘가 훨씬 크죠? 네, 당연하죠? 그 뭡니까? 발산보다 큰 숫자도 당연히 발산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것을 증명하는 과정은 시험 안 나오지만은 limit k가 봅시다. 일로 갈 때 k는 일부터 n까지 n분의 일 값 있죠? 이 값은 어때요? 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삼분의 일은 무조건 발산이라는 겁니다. 얘만 좀 특이한 경우에 여러분 이 외에는 시험 안 나옵니다. 알겠죠? 이것만 꼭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게 뭡니까? 얘 여기 있죠? 역. 얘가 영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무한급수가 수렴한다고요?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증명해 줄게요. 이백이십오 페이지에 여러분 문제는 이런 게 시험 나옵니다. 무한급수를 했죠. 무한급수인 이유가 보니까 다 더하고 있죠. 다 더하는데 끝이 없습니다. 점점점점. 그죠? 근데 여러분 어때요? 에이 원 더하기 이, 에이 투 더하기 이가 어때요? 괄호 묶여져 있죠. 반드시 얘를 하나로 본다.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얘 뭐라 할까요? 얘를 비엔이라 하자. 비엔은 뭐랑 같습니까? 에이엔 플러스 이랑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때요? 이 무한급수가 수렴하려면 이가 뭐 돼야 됩니까? 영 돼야 돼요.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알고 있죠? 얘도 limit 씌워, limit 씌워. 그럼 뭡니까? limit 에이엔 더하기 이가 영이니까 limit 에이엔은 마이너스 이가 된다. 그쵸? 아니면 뭐 하면 돼? 여러분 쉽게 생각하세요. 얘가 뭐 돼야 돼? 얘 영 돼야 돼. 무조건 무한급수를 할 때 뭡니까? limit n이 무한으로 할 때 에이엔은 얘 자체가 영이라는 거죠. 영 되려면 이게 뭐 돼야 된다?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 쉽죠? 자, 똑같이 풉니다. 자, 사 번 풀어보세요.